야! 안녕!
와, 저기 동굴 같은 거 있네.
와, 야, 여기 봐봐. 와, 씨.
형 완전 장판이에요. 완전 장판.
와, 와. 이게 말이 되니? 미쳤다. 와, 야, 와.
형 거의 타이타닉인데요?
진짜 크다. 나 이런 크루즈 처음 타봐. 타봤어?
저 크루즈는 처음이에요. 아, 저번에 갈 때는 그 쾌속선?
와.
금방 가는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나도 그런 건 타봤는데, 와, 이거는 뭐, 제 타이타닉인데, 이거?
응. 응. 좋은 배를 타고 간다고?
뭐야, 그냥 누가 빌딩이라고 해도 믿겠어.
창문도 있네.
이야, 미쳤네. 너무 이쁘다.
아니, 화장실도 있어요, 방에 그냥. 따로 안 가도 돼.
와. 참, 내가 살다 살다 이런 크루즈도 다 타보고, 와.
이거 약간 효도 관광 갈 때 그런 거 아니에요?
약간 네 말대로 약간 좀,
이제 신혼여행.
좀 기분.
<laughs> 예.
아니, 너 낚시해보고 싶다 그랬잖아. 형이 또 낚시도 되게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것도 좀 가져오고 챙겨왔지.
예, 예. 아, 챙겨왔어요, 진짜?
그냥 너 가만히 있어. 어?
배낭 2개 메고.
일단 좋게 아주 그냥 울릉도를 한번 제대로 한번 즐겨보자.
예. 아, 너무 좋습니다.
이제 가는구나.
근데, 비가 이렇게 와도 가는 거잖아요.
와, 가야지. 오히려 날씨 좋은 날도 좋은데 이렇게 좀 비가 추적추적 오는 날 가는 것도 또 운치 있지.
예. 맞아요.
얼마나 좋냐?
아.
딱 이렇게 자고 일어나면 울릉도야.
와.
<laughs>
<laughs>
야, 민들레 봐. 와.
이게 그거 같아요.
뭐.
물엉겅퀴?
아, 진짜?
예.
민들레가 아니라?
네, 밭이 있더라고요. 아까 저기.
야, 얘는 어디 갔어?
여기 저 왼쪽, 오른쪽.
오른쪽? 코끝이 찡하다. 후! 야, 너무 좋다.
와, 형, 근데 여기는 다 오지.
짱재야! 여기가 울릉도야! 아, 야, 진짜 말도 안 된다.
와.
와, 야, 울릉도에 이런 데가 있을 거라고 누가 생각했겠니?
그러니까 진짜 산들은 생각을 안 했는데 좋은 데가 너무 많아요.
어? 어? 와.
와.
<laughs>
와. 와.
아,
와.
좀 끓을까봐?
예, 형, 여기까지만 올라와요, 여기까지만.
야, 좀 걷자.
예.
호.
여기다 아예 배낭이랑 내려놓고 좀 여기 한번 들어갔다 와볼까요?
그래, 그래. 와, 공기가 너무 좋다.
예.
좀 걷자. 야, 걷는 게 편해.
여기 어디? 와.
저기 봐봐.
그건 뭐야?
야, 저거 봐봐.
롤러코스터?
레일이 있어.
뭐 하시는 거야? 뭐야?
어머, 어머.
오, 뭐.
어머니! 사장님! 뭐 하세요?
엉겅퀴 수확하려고요.
아, 엉겅퀴.
어디까지요?
저 위까지 가는데.
아, 안쪽이요?
네.
이게 뭐지?
와. 아니, 형, 이게 엄청 높은 데잖아요.
야, 무슨, 아니, 무슨 산 위에 웬 88열차가 있냐고.
<laughs>
와, 진짜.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안녕하세요.
아니, 되게 미인이신데?
네, 안녕하세요. 어떻게 오셨어요?
와, 아니, 저희가 그 울릉도 캠핑을 왔는데 산이 너무 좋아서 이렇게 오다 보니까 무슨 여기에 88열차가 있는 거예요.
예. 아, 네네. 그쵸. 네. <laughs>
이 무슨 뭐예요, 이게?
예요? 예, 저희 집이 장남 모노레일이에요. 이제 울릉도는 지형이 이렇게 화산섬이라 가파르잖아요.
아, 예, 예, 예. 네네네.
그러니까 농사 짓기가 어려우니까 이렇게 농가마다 모노레일을 이렇게 설치해서, 네, 이거 타고 다니면서 일해야 돼요.
뭐 하세요, 지금?
저희는 지금 이제 엉겅퀴 이제 수확하려고 해요.
아, 엉겅퀴.
그 울릉도 특산물이에요?
그쵸, 울릉도 특산 식물.
와.
한번 타보시겠어요?
그럼, 타도 돼요?
아, 진짜요?
네. 아니, 아, 얘요?
저희가 몸무게가 좀 많이 나가는데 괜찮아요? 네.
500kg까지.
500km.
네. <laughs> 어서 타세요.
너 할 수 있지?
할 수 있죠?
네.
수학하고 근데 갔다 와.
예, 예, 형.
아니, <laughs> 갔다.
<laughs> 네, 500kg.
500km요? 500km?
네, 충분합니다. 그리고 한 사람은 또 뒤에서 또 뒷사람을, 앞사람을 잡고. 아니, 돌아서서 특수부대 아니고 돌아 앉으세요.
이렇게. 아니요.
야, 너 왜
아, 앉아요?
<laughs>
벌을 쓰고 그래?
아, 이렇게.
네, 돌아 앉으세요. 네, 이렇게 해서 발을 지탱하세요.
아, 저는 그럼 이 위쪽으로.
네.
네네. 하나, 둘, 셋.
오!
네, 잘 타서.
오?
올라갑니다.
네.
네.
야, 이게 울릉도다. 와.
<laughs> 와, 형. 아니, 울릉도에서 이런 거 할 줄은 몰랐어요. 오!
와. 와.
와! 미쳤다.
진짜 와. 늘 이렇게 재밌는 롤러코스터를 타시는 거예요? 안 들린다?
<laughs> 형, 진짜 근데 롤러코스터 같아요.
와. 그러니까.
소리도 그렇고.
야, 이제 올라가면 쭉 떨어지는 거 알지?
그러네.
와.
형, 여기가 전망대네요.
야, 진짜 여기가 울릉도의 꽃이네요. 와.
아, view 말도 안 된다, 진짜.
와.
와.
야, 이걸 보여주고 싶다, 진짜.
아, 진짜요.
와.
아, 어떻게 이렇게 딱 view가 나오게 딱 이렇게 됐을까, 여기가.
와, 아, 이거.
오요.
아, 이제 내리세요.
내려요?
와.
네.
야, 여기 view 봐. 와.
아, 이거 맨날 보시는 거예요, 이
어때요?
와.
view를?
<laughs> 저희, 그렇죠. 저희는 여기서 사니까, 농장이니까.
아니, 그리고 물 엉겅퀴라는 게 정확히 좀 어떻게 재배하고 뭐 어떻게 뭐 어떤 식으로
네. 네. 보시다시피 풀밭인지 엉겅퀴밭인지 구분이 안 되죠.
제가 그 말을 드리기가 좀 죄송해하고
그쵸?
응, 응.
<laughs> 네.
이게 뭐가 물 엉겅퀴가 이게 다 풀, 똑같은 풀 같은데.
네. 울릉도는 물엉겅퀴라고 해서 이제 보통 육지의 엉겅퀴들은 <clears throat> 이때쯤 되면 가시도 있고 써서
네. 네네.
네네.
먹지도 못하고 만지지도 못해요. 가시가 있어서 따가워요.
아. 어.
근데 이제 울릉도는 가시가 거의 느껴지지 않고요. 부드럽고 거짓 느껴지지 않고 또 쓴맛도 없고요.
어허.
엉겅퀴 실리마린 들어보셨죠?
아, 못 들어봤어요.
밀크시슬.
밀크시슬.
알아요.
네. 그게 엉겅퀴 안에 있는 성분이에요. 간을 해독해준다 해서, 예, 그래서 해장국을 드시니까 속이 편안하다.
와, 진짜로? 야.
이래서 인기가 많아요.
와.
아, 밀크시슬 한번 보실래요?
안 되지. 어디 있어요, 밀크씨?
어디?
엉겅퀴 뜯으면 나와요.
아, 진짜로?
한번 보세요. 얘가 엉겅퀴.
아, 그게 엉겅퀴예요?
네네, 보세요.
나는 봐도 봐도 모르겠는데.
나 이게 넓은 잎인 줄 알았는데.
아,
엉겅퀴 잎이 넓죠? 굉장히 크죠? 보세요.
너 왜 그래? 넓은데.
크죠?
넓구나.
네, 커요.
너도 싸먹을 수 있겠어.
<laughs> 보세요.
<laughs> 문어쌈.
밀크시슬 이렇게 딱 눌러보면 하얗게 나오죠? 하얀 진액.
아, 이 진액이 밀크시슬이에요?
예, 예. 밀크 우유,
우유.
네.
하얀 우유, 시슬, 엉겅퀴.
네.
엉겅퀴의 하얀 진액. 예, 근데
아.
아.
얘가 안 써요. 한번 맛보실래요?
진짜 안 써요?
예, 한번 쏙. 그 안에 속살이 굉장히 담백하고 시원해요.
잠시만요. 잠시만요.
이거 집이니까 그냥 이거 통째로 먹어버리면 되는 거야.
와, 이거 신기하다.
예.
그럼 이거는 얘는 이렇게만 먹는 거예요, 이렇게?
아니에요.
그러면요?
지금 저기 밑에 건조장에서 나무를 건조하고 있어요.
네. 아, 건조를 하는구나, 또.
예, 예, 건조해서 이제 묵나물 볶음, 국거리, 뭐 이렇게 또는 나물밥 이렇게 다양하게 활용해요.
그러면 한번 우리 저기 내려가서 한 번만.
네, 한번 가보실래요?
네, 아, 너무 좋죠. 이거 그럼 또 타요?
예, 예. 그럼요. 이거 타고 저기 밑에까지 가세요.
아, 좋다. 야! 야!
네.
살짝 저는 굴러가 있을게요.
어?
<laughs>
우!
와, 진짜. 와. 말이 안 돼, 지금. 와.
<laughs>
<laughs> 말도 안 된다, 진짜 형.
야, 야, 진짜
수고하셨어요.
아유.
울릉도에서 롤러코스터도 타고.
<laughs> 엉겅퀴 말린 거예요. 예, 예.
이거예요?
네네. 자, 신발을 벗고 올라갈게요.
아, 그래요?
네.
와, 야, 이거 약간 이렇게 하니까 시래기 같은 느낌도 나네.
그쵸. 시래기들 말리면은 다 이제 색깔이 변하니까 이 초록이가 말리면 이렇게 갈색이 돼요.
오.
예.
야,
해풍에 말린 거네. 그죠?
그쵸.
그치.
예.
이거 그럼 이거는 직접 그냥 가공해서 드시려고 만드시는 거예요?
이렇게 엉겅퀴를 제가 농사를 짓게 된 원인이 저희 아이 때문에.
응.
예.
아, 왜?
저희 아이가 고등학교 때 급성으로 간이 나빠졌어요.
어머나.
그래서 간에 좋은 게 뭘까 굉장히 찾아다니다가 울릉도에 엉겅퀴가 있다는 걸 알았어요.
아.
그래가지고 제가 엉겅퀴 씨를 받아가지고 이렇게 막 농장을 조성을 해가지고 이제 아이 먹을 거를. 네. <laughs>
와, 진짜. 아이 때문에 그럼 이 농장을 하게 되셨구나.
그쵸. 그래서 아이는 지금 굉장히 건강해졌거든요.
아, 정말로요?
네네. 네.
아, 이거 직접 그럼 다 이렇게 물을 끓이시는 거예요?
그쵸. 이제 저희가 이제 추출기를 가지고 제가 추출을 직접 해요.
와.
그래서 이제 농법도 다 자연 농법으로. 예, 예.
야.
아까 그래서 그냥 다른 풀이랑도 그냥 자연스럽게.
예, 예, 예. 같이 키워서. 예.
저희가 사실 울릉도에 캠핑을 왔거든요.
네.
그래서 막, 예.
정말 곳곳을 많이 보셨겠네요.
예.
예.
근데 이 높은 곳에 와서 물엉겅퀴 먹을 줄도 몰랐어요.
그러니까 바다뿐만이 아니라 울릉도는 산까지 숲속까지.
네. 네. 뭐 어떤 젊은 분들은 이런 표현을 했어요.
와, 이렇게 아름다운지 몰랐습니다.
여기는 백악기 시대가 공존하고 있는 것 같다라는 표현을 하셔. 네. <laughs>
아, 어찌됐든 이렇게 또 귀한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예, 아, 예,
아유, 이렇게 또 찾아주셔서
아유,
오늘
고맙습니다.
저 너무 감사.
또 많이 울릉도를 느끼고 가야죠.
<laughs> 네.
예, 아무튼 건강하시고 다음에 올 때 또 한번 꼭 놀러 올게요.
아우, 꼭 오세요.
예, 그땐 좀 많이 좀 준비해서 좀 엉겅퀴물 좀 약속해 주세요.
네. 아, 예. 네.
약속.
네, 약속.
약속.
예.
도장.
약속.
코팅.
도장.
예, 코팅.
도장. <laughs>
아, 장갑 끼고.
감사합니다.
네.
건강하십시오.
예, 들어가세요. 예.
<laughs>
너,
아, 엄마랑 좀 일 좀 해야 돼가지고.
엄마.
그래, 너 그럼 여기서 한 발짝도 나오지 마.
예. 아니,
<laughs> 대응은
<laughs>
예.
하셔야죠.
엄마 데려다 주고 올게요.
네, 네.
예.
<laughs>
빨리 와.
같이 가요.
잘 가세요.
예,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미쳤다, 미쳤다, 진짜.